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매일 일상의 삶은 언제나 주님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굳게 믿고 믿음의 주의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오늘도 주의 말씀을 오늘 이 아침에 같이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말씀을 읽을 때 우리에게 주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성령께서 이 시간 깨달아, 깨달아지고 또한 우리의 속사람이 새롭게 되는 귀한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시편 칠십일 편부터 칠십오 편까지 그리고 잠언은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말씀을 같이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일 편, 시편 칠십일 편 일 절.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한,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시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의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사오며 나의 어머니의 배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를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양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의 수치와 멸망당하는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찬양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사하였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오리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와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시편 칠십이 편에 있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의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가 해가 있는 동안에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는 동안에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그가 벤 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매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의 흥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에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니 광야에 산 자들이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이 티끌을 핥을 것이며 다시스와 섬들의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스바 왕들의 예물을 드리로다. 모든 왕이 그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의 궁핍한 자 부를 때 건지며 도움 없는 가난한 자를 건지며 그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 구원하시리니 그의 피가 그의 눈앞에 존귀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길을 금을 그들에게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산꼭대기 땅에도 곡식 풍부하고 그것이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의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clears throat> 그의 이름이 해마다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귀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시편 칠십삼 편에 있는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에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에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의 능, 그들은 능욕하고 악하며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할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이 하게 하며 내 손으로 씻어 무죄하게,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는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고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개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는 주께 다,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시편 칠십사 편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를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하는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서 떠들며 자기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을 쳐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에 계신 곳을 더럽혀 땅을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그들의 표적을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흐르는 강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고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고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 비둘기의 생명을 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지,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이 소리를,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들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시편 칠십오 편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게 세웠거니와 땅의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에게 오만하지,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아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난도다. 속에 썩는 것이 가득한 그 잔은 하나님을 쏟아내시며 실로 그 찌꺼기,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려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자, 이제 우리 시편에 있는 말씀을 다 읽었습니다. 이제는 잠언 십오 장 말씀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잠언 십오 장 말씀은 구약성경 구백이십육 쪽에 있습니다. 구백이십육 쪽. 잠언 십오 장 일 절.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엽신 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로움을 얻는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 미련한 자의 마음을 정함이 없느니라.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라. 스올과 아비돈과 여호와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가난한 자는 견책을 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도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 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고 부하고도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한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게으른 자의 길은 다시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하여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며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의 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느니라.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고 과부의 징계를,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악인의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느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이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뻐하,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으니라. 훈계받기를 싫어한 자는 자기의 영혼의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우리 같이 이제 잠언 십오 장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읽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 복된 하루가 되게 되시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